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우리 생활 속에서 하는 것들이네.
우리 잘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니네.
잘하고 있었어.
안녕하십니까. 당진에서 열일하는 공무원의 전지적 시점 이야기 당열전이에요.
전이에요.
오늘은 지속가능 발전 도시에 대해 말씀 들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당진시청 지속가능발전 담당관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지속가능 정책팀장 조경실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 오늘 오면서 선물 하나 먼저 주고 시작을 할게요.
와, 오, 처음이야, 처음.
<laughs>
눈 감아야 돼.
선물 좋아합니다.
뭘까요?
하나, 둘, 두구두구. 오, 이거 알아, 나 뭔지.
뭔지 아세요? 이거 지금 맞아요.
아미, 아미, 아미.
그 BTS가 얼마 전에 UN 총회에 가서 연설을 했어요. 이 배지를 끼고 MZ 세대들한테 아주 지속가능 발전 목표 SDGs가 인기 짱입니다. 이거 구하기 힘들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도대체 지속가능 발전이 뭡니까?
지속가능 발전 먼저 어렵게 말씀드릴게요.
네.
미래 세대의 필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능력을 저해하지 않으면서 현재 세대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발전이라고 유엔에서 그렇게 했어요.
아, 유엔에서 정한 거군요. 우리가 정했으면 그렇게 안 했을 거야.
회의를 하면서 <laughs>
우리를 쉽게 했을 거야.
당진시가 지속가능 발전 선도도시로 여러 곳에서 벤치마킹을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어떤 점이 선도도시로 인정받고 있는지 궁금해요.
유엔에서 2015년도에 인류가 지속해서 발전을 해야겠다는 거를 17개 지속가능 발전 목표 SDGs를 유엔 소속해 있는 세계 정상들이 모여서 합의를 해요. 그대로 따서 당진시가 17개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당진형으로 2017년도에 만들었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지속가능 발전 목표도 2018년도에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국가보다도 저희는 1년 앞서서 이제 만들어졌다는 거.
당진시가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잘 달성하고 있는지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좀 일상적인 예로 쉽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팀장님, 새해 되면은 뭐 목표 이렇게 세우지 않으세요?
네. 그렇죠. 세우죠.
건강에 대한 목표를 세울 것 같아요.
베스트.
올해는 좀 건강해지자. 지표는 그럼 내가 내 건강을 체크할 수 있는 현재 상태를 뭐로 할까가 지표예요. 내가 올해 감기를 자주 걸렸나? 스트레스 지수가 높은가? 이런 게 이제 현재 지표잖아요. 상태. 그런 게 이제 지표예요. 그래서 저희는 17개 목표별로 목표당 3개에서 4개 정도, 그래서 그게 총 88개 지표인데요.
오.
통계 아니면 자료를 취합을 해서 분석을 해요. 전년에 비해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세우기 전에 나아졌는지 더 안 좋아졌는지 이게 이제 체크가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쯤에서 지속가능 발전 이행 평가 결과가 궁금한데요. 어떤 것이 잘 되고 또 어떤 것이 부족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목표별로 개선이 이제 잘 된 목표는 1번 목표인 빈곤층이 없는 당진 좀 많이 나아졌고요. 2번 목표인 전략산업으로서의 농업, 이게 좀 나아졌어요. 근데 그에 반해서 좀 지표가
값이 좀 악화된 거. 3번 건강한 삶 보장. <laughs> 네, 좀, 네.
아무래도 환경, 당진이 안고 있는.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지표값이 좋아지면 좋긴 하죠. 그러면은 목표를 사실 하향해서 잡아야 돼요. 지표 달성하는 게 단순히 목적이라고 하면 지표값이 좋아지고 나빠지고를 잘했네 못했네 이렇게 평가하기 위해서 한 건 절대 아니고요.
그쵸, 그쵸. 네, 네, 네.
그 지표값을 보고 아, 우리가 어느 목표에 조금 더 보완을 하고 해야겠구나, 방향성을 잡기 위한 지표에서 아, 잘했으니까 너넨 진짜 잘했다, 못했으니까 너네 왜 그것밖에 못했니? 질책을 하려는 건 아니고, 지표도 그래서 달성하기 쉬운 지표보다는 우리가 가야 될 방향성을 정확하게 어려운 내용이더라도 그렇게 잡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죠. 네. 네.
연초에 한 10kg 빼겠다 이랬는데 3kg만 뺐다.
네.
네, 그렇죠.
잘한 건데
네.
네, 할 수도 있는 거니까.
목표는 목표에는 도달하지 못했다.
목표에는 미치지 못했지만
이런 거네요.
네, 그러니까 방향을 잘 잡아서 지표를 만들고 그 방향대로 잘 가는지가 이제 중요한 거라서.
그러면 지속가능 발전 가치를 시민들과 공유하고 실천하기 위한 사업들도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아요.
지금 핫한 사업은 어떤 게 있을까요?
청소년 대상으로 하는 알지 하지가 있어요.
알지 하지?
알지
들어본
알지, 알지?
하지 들어보셨죠?
것 같은데? 네.
뭘까요? 제가 맞추면 선물 하나 더 드릴게요. <laughs>
그냥
청소년들이?
네, 알지 하지.
알지 하지.
약자예요.
아, 약자야? 알아서 하지, 맞아?
네, 비슷해요. 알고 보니 지속가능, 하다 보니 지속가능이에요.
아, 아,
청소년들 할 때는 지속가능 발전 아까 어렵게 설명한 걸 설명 안 해요. 그냥 너네가 하고 싶은 거 뭘 하고 싶은지 해봐.
네.
뭘 하고 싶은지 정해요. 그러면 이게 지속가능 발전과 뭐가 연관이 됐다, 이거를 나중에 알려줘요.
알고 보면 지속 가능, 하다 보면,
어? 나 그냥 했는데 이게 지속가능 발전이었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학생들이 점심 식사를 맛있게 하고 깨끗하게 다 먹었어.
네.
이것도 지속 가능이죠.
맞아요. 예.
잔반 남기지 않는 거.
우리 잔반 안 남기게 한번 학교 내에서 캠페인하고 실천해보자.
그치, 그치.
그래, 너네 그거 한번 해봐. 그 다음에 알려주는 거예요. 이게 지속가능 발전 몇 번 목표다.
이게 지속 가능이다.
이렇게.
우리도 사무실에 플라스틱, 뭐 일회용품 안 쓰기, 우리 생활
네. 아니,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속에서 하는 것들이네.
우리 잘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니네.
잘하고 있었어.
<laughs> 저희 당진에는 화력발전소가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발전소 하면은 좀 부정적인 이미지가 많아요.
많아?
근데 저희 좋은 발전소가 있어요. 뭘까요?
이거. <laughs> 지속 가능 발전소? 맞아?
<laughs> 맞아요.
진짜 맞았어?
지속가능 발전소, 시민 지속가능 발전소가 있는데요.
오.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민공동체, 그러니까 5인 이상 모여서 지역의 어떤 지속가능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를 공동으로 기획하면은 마중물 사업비를 드리고 그걸 이행할 수 있게끔 지원해주고 멘토링을 해주는 사업이에요.
내가 표정을 자연스럽게 해야지 말이 잘 나오는구나. 표정을 굳으면 말이 진지해져.
좀 웃겨주세요, 저 좀.
내가 근데
<laughs> 네.
그러면 긴장 풀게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시간, N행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N행시 오늘 제시하는 지속가능 발전 길어요. 지,
지속가능 발전 어렵지 않아요.
속.
속고만 사셨나 안 믿네.
오, 오, 가.
같이 해요.
능. 어려운데 이거 능자는?
능력을 보여주세요.
오, 잘 넘어갔어.
<laughs> 잘 맞춰 우리 다 같이 가볼까요?
발. 전.
전무후무한 당진시 지속가능 발전을 위하여.
이건 박수 쳐야 돼. 이건 박수 쳐야 돼. 오, 역시 담당 팀장님이라 늘 생각하고 있었죠, 이거.
잘했어요?
그러네요. 이게 원래 있던 게 나오네.
잘했어요? 아, 칭찬 좀 해주시고 우선.
최근에 지속가능 발전 기본법 제정을 위한 당진 선언문 채택식을 가졌다고 들었습니다. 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11월 13일 날 당진 선언문 채택식을 가졌습니다. 어떤 선언이었냐 하면은 지속가능 발전 기본법을 제정을 하자, 그걸 촉구하는 선언문이었는데요. 여러 기관과 단체가 함께 해주셨어요. 당진에서 이제 지속가능 발전 기본법 제정을 좀 촉구하는 데 조금 앞장서서 여러 단체와 함께 공동으로 선언을 했습니다.
그동안 법이 없었던 거죠.
일반법으로만 있었고 기본법으로 없었고 또 목표를 만들어야 된다는 게 기초지방정부한테는 없어요.
일반법으로.
의무가 그런 규정 담긴.
법제화해서 모두가 다 같이 지키자 이런 뜻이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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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지막으로 시민 여러분들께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면 부탁드립니다.
지속가능 발전 아까 N행시 할 때도 했는데 어려운 거 아닙니다. <laughs> 쉬운 거고요. 그동안 발전을 위해서 조금 소홀히 하고 두고 갔던 거를 좀 챙기는 의미인데요. 소외됐던 청소년이라든지 어르신들이라든지 여성들을 한번 더 살펴보고 그리고 공동체를 회복해서 지역에서 좀 더 신경 써야 될 것들이 뭔지 한번 다 같이 생각해보고 생각을 하면서 시민 참여를 또 강조를 해요. 그래서 민간 협치를 좀 더 신경 쓰자는 의미가 어떻게 보면 지속가능 발전의 핵심 가치인데요. 여러분들 지속가능 발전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 일상생활 속에서 소외됐던 것들 다 함께 챙겨서 갑시다.
이상으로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지속가능 발전 도시 당진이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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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일상을 충전해요. 당당당진 plug in 당진. 행복이 가득해요. 당당당진 plug in 당진. 나를 꼭 채워주는 당신과 함께 내일이 기대되는.